이제는 좀 중요한 유형이라고 해야 될까? 영역 따지기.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문제 한번 가볼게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대수적 연산을 잘 들어야 돼. 대수적인 연산, 다시 말하면 덧셈도 있고 뺄셈도 있고 실수배도 있고 모두 있어. 내적도 있단 말이야. 그런 연산과 더불어서 무엇을 기하적 요소를 병합해가지고 결국엔 이것을 뭐 좌표계로 도입을 하던가 아니면 그냥 기하적으로 어떤 영역을 찾던가 그런 형식으로 문제를 좀 만들어내고 있죠. <clears throat> 좌표 평면에 두 점이 있다. 고정된 점 1,0과 0,1이 있고요. 중심각의 크기가 2분의 파인 4분원을 얘기를 하죠. 부채꼴은 4분원에 호 AB 위를 움직이는 점 X, 그러니까 X라는 녀석이 호 AB를 그냥 움직인다. 그냥 원 위를 움직이는 점이다. 그렇구나. 이랬을 때 y는 x-2의 제곱, 포물선이에요. 근데 포물선을 지금 주다 말았어. 2부터 3까지. 근데 그림이 있죠, 책에. 그죠? 2부터 3까지 이렇게 주어졌다. 그 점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얘기를 하고 있다고. 봐봐. OP는 OY 이렇게 얘기를 했고 마이너스 5x. 금방 읽은 바로는 저 x라는 녀석은 어쨌든 4분원 위를 움직이는 거고 y는 저 포물선의 일부를 움직이는, 둘 다 움직이는 거야. 근데 이 점 두 개가 움직이는 건 상당히 복합적이고 힘들다고 그랬어. 자, 다시 봐봐. 여기 보면 해석을 좀 잘해줘야 될 게 얘 같은 경우는 방향을 바꾸긴 해줘. 왔다 갔다 방향만 바꾸는 건데 얘는 방향하고 크기가 다 바뀌는 거니까 변수는 세 개야. 크기와 방향, 방향. 그러니까 이것들을 일반적으로 설명하기가 좀 쉽지 않다? 그럼 어떻게 해결해줘야 되냐? 여기서 보자고. Y라는 녀석은 결국엔 뭘 나타내는 거냐면 그냥 이 점을 나타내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점이 곧 벡터니라. 그냥 y라는 점들인 거야. 그러니까 이 그림에 보면 포물선에서 2부터 3까지니까 여기까지 3을 대입하면 얼마냐? 여기 책에 대입하면 3을 대입하면 얼마입니까? 3을 대입하면 네, 2죠, 2. 그죠? 그지? 3을 대입하면 2다. 이렇게 이제 표현할 수 있어. 여기를 왔다 갔다 한다고. 이게 y야 그냥. X는 어떤 놈이에요? X는 여기서 왔다 갔다 한다고. 맞죠? 그러면 이렇게 가자. 첫 번째는 역벡터 이야기를 해주는 게 좋겠고요. 역벡터는 뭐야? 크기는 똑같은데 방향이 반대인 벡터. 그리고 우리가 보통 덧셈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덧셈을 우리가 좌표를 활용한 형태로 설명하게 되면 이것이 바로 뭐예요? 성분이죠, 성분. 야, 성분이 등장된 상태에서의 덧셈은 이렇게 얘기를 했었지. 뭐라고 썼니? 성분 안에서 덧셈은 평행이동이야. 그러니까 다시 x, y라는, 자, 이게 점 아닙니다. 벡터. 에다가 선생님이 1,2를 더할 거예요. 그럼 단순하게 생각해. 이건 x 플러스 1, y 플러스 2라고 뭐죠? 저 점에다가 x1, y 평행이동 개념이라고. 점의 평행이동. 맞아? 그래서 점이 곧 벡터니라. 덧셈은 이런 의미를 갖고 있다. 그럼 어쩔 건데? 이렇게 하겠다고. OY라고 두고요. 얘를 그냥 덧셈으로 표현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마이너스 5x 이렇게. 뭘까요? 이 녀석을 원점으로 대칭시키면 원점 대칭점이 부호가 다 다르죠. 맞아? 역벡터. 다시 봐봐. 무슨 벡터? 역벡터. 이렇게 얘기를 할까요? 여기 보면 x라는 녀석이 지금처럼 이렇게 등장됐는데 마이너스 5x를 나타내는 이 종점의 위치를 내가 x prime이라고 써볼게요. 뭐 별 얘기는 아니고 얘를 원점 대칭하겠다. 그럼 여기 지금 이렇게 원이 있잖아. 반지름 1인 이 원을 기준으로 해서 원점 기준으로 다시 봐봐. 원점 기준으로 얘를 대칭 이동시켜가지고 노란색으로 갈까요? 여기다 점을 찍으면 이게 뭐예요? 마이너스 5x. 다시 말하면 5x prime이라는 점들의 집합인 거야. 원점으로부터 이 점을 바라본 벡터를 우리가 마이너스 5x라고 말하면 되는 거라고. 시점을 일치시켜놓고 그냥 결국엔 얘들이 다 벡터다. 점이. 맞죠? 야, 그럼 어떻게 할 건데? 뭘 어떻게 해? 이 벡터에다가 얘를 더할 거라고. 다시 말하면 5y라는 벡터에다가 5x prime이라는 벡터를 더할 거라고. 자, 이걸 어떻게 얘기를 할 거냐. 자, 극단적인 점들을 생각해 보면 돼. 극단. 끝점. 이렇게 생각해봐. 끝점. 봐봐. 여기에 y라는 점이 있다고 하자. 그럼 지금처럼 바라본 게 5y죠. 맞아? 거기다가 내가 뭘 더하겠다고? 5x prime을 더할 거야. 그럼 5x prime을 이런 놈을 더한다고 생각해보자. 그럼 우리는 보통 위치 벡터를 설명했지만 자유 벡터. 다시 말하면 시점을 일치하면 평행이동한 같은 벡터니까 이놈을 이렇게 더할 거 아니냐고. 맞아? 그러면 이거 5x에다 x prime을 더한 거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 이 점이 결국엔 요 벡터 P를 나타내는 점이 된다고. 자, 그럼 선생님 이제 하는 행동을 보세요. 봐봐. Y라는 점을 기반으로 해서 저 4분원의 끝점을 이렇게 붙여놓으면 이게 누가 되는 거야? 이게 P의 일부가 되는 거라고. 맞아? 그죠? 만약에 Y가 여기 있다. 여기 있다면 여기서 또다시 4분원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놓고 4분원을 지금처럼 이렇게 그려. 그럼 이 점이 바로 이 두 개의 벡터를 더한 점 P의 자취인, 어머나! 자취인 거라고요. 선생님이 이쪽으로 와볼까? 영역 얘기를 하면서 이거 페인트 칠 문제야 라고 얘기를 했는데 만약에 점이 여기 있어, 내가 점이. 여기 있으면 또다시 하나, 둘, 뭐 이게 바로 뭐가 되는 거야? P예요. 그럼 만약에 점이 여기 있어. 그럼 띠용, 또 띠용 이렇게 잡고 얘들인 거죠. 뭐 할 거야? 이 빨간색 페인트를 붙잡고 손잡이가 이렇게 잡힌 거야, 지금. 이 부채꼴 모양처럼 이렇게 손잡이가 잡혀가지고 페인트를 칠해. 그럼 이 하얀 놈을 쭉 따라가면 이게 페인트가 쭉 끝까지 칠해지겠지. 그게 영역이라고. 자, 이 하얀 놈과 합동이 되게 이렇게 칠해지겠고 하얀 놈과 합동이 되게 이렇게 칠해지겠죠. 결국 P라는 녀석은 자, 봐, 이건 누가 평행이동된 거냐면 4분원 얘요. 얘도 누가 평행이동됐어? 4분원이 평행이 됐어. 그러니까 중심이 여기 끝자리에 있도록. 그 다음에 이 안쪽을 쑥 채우게 되면 이 영역이 바로 P의 영역이다라는 거. 무슨 방패 모양 같이 생긴 거. 결론 다시 지우고 마무리.
빨간색으로 할게요. 끝점 기반으로 여기야. 원 4분원 평행이동. 끝점 기반으로 원 4분원 평행이동. 그리고 요 녀석과 합동이 되게. 그러니까 얘랑 얘랑 모양이 같은 게 아니라 너랑 같은 거예요. 요대로 요대로 채우면 이 네 영역이 다 뭐라고? 내가 원하는 P의 집합이다라는 얘기지. 맞니? 그런 이야기. 그래서 이렇게 나타내는 영역을 내가 R이라고 할 거야. 이렇게 R. 그랬을 때 원점으로부터 R까지 있는 거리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찾으렴 이랬다고. 원점으로부터 이 R 영역까지의 최대 최소. 자, 봐봐. 이제 원점으로부터 최대 최소를 따져야 되는데 얘는 지금 원의 일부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어떤 원이 있어? 어떤 점이 있어? 최대 최소를 찾아 중심까지 연결해서 얘를 끊었죠. 여기 원의 중심이 평행이동된 거니까 너를 연결해. 이렇게 연결해서 만나는 이 자리까지의 거리가 최소값이라고. 얘 좌표가 뭐냐 하면 꼭지점이니까 2,1이에요. 너의 길이는 루트 5야. 그럼 루트 5에서 너의 결국 반지름인 1을 빼면 이게 최소다. 이렇게 얘기가 되는 거죠. 최대는 어떻게 따지면 되냐? 자, 봐봐. 원점 기반으로 가장 멀리 떨어져야 되는데 대상은 사실은 둘 중에 하나지. 그렇지 않습니까? 여기 이거 너 좌표가 뭔데? 너 2, 이렇게 잡고요. 딱 갔으니까 여기 2,2지. 맞아? 요 점은 뭐야? 3,1이죠. 얘가 더 멀지. 그러니까 최대는 어디냐면 원점부터 너까지가 바로 최대다. 너의 길이는 루트 10이다. 이렇게. 됐어? 원의 중심 연결 끊어. 얘는 끝에 극단적인 점들을 좀 잘 따져보면 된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고요. M의 제곱, large M의 제곱은 이제 10이고 small m의 제곱은 루트 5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니까 16 마이너스 2 루트 5다. 이렇게 써줄 수 있지요. 이게 바로 몇 번이야? 1번인가요? 네, 이렇게 문제 해결합니다. 영역 따지기. 자, 덧셈이라는 것은 결국엔 평행이동이다. 그 평행이동의 성질을 활용해서 뭘 하겠다? 색칠하기, 페인트 칠하기라고 생각해. 이렇게 뭘 따라. 이 녀석을 손잡이라고 생각하고 여기에 페인트 롤러가 이렇게 있는 거야. 그럼 그걸 가지고 이렇게 따라서 칠해버리면 이게 영역 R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죠. 오늘 뒷부분의 문제는 이걸 조금 더 확장한 문제가 좀 어려워요. 그거 있으니까 이따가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12-1번 색칠하기 영역 따지기 문제다. 12-2번 가보자. 12-2번.